형님들, 오늘은 부산 유명 맛집들이 가득한 중앙동에서 알아준다는 중국집입니다.
아빠랑
아빠랑 맛집! 부산의 오래된 오피스 상권 중앙동. 오피스 상권이란 말이 좀 올드한가요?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올드하다 보니. 어쨌거나 그렇기에 중앙동 근처에는 알아주는 유명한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국집 또한 예외는 아닌데요. 대표적인 맛집으로는 용문, 유원, 만리향 정도가 생각나는데 오늘은 이곳 중에 한 곳을 가볼까 합니다. 중앙동 지하철역 일 번 출구에 용두산공원 방향으로 약 백 미터 정도 가는데 그 길에 만나는 모밀국수로 유명한 중앙모밀입니다.
여기 유명하지.
와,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오픈했네요. 나름 유명한 곳이니 혹시 안 가보셨다면 한 번쯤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앙모밀을 지나자마자 첫 번째 골목에서 좌회전하면 오늘의 목적지 용문이 나타납니다.
저기 용문.
용문, 이름부터 오래된 기분 좋은 촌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뭐 아무것도 본 게 없는데 그냥 맛집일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맛난 간짜장 먹으러 그럼 들어가 봅시다. 오호, 전형적인 중국집 느낌. 오전에 일찍 도착하니 직원분들이 식사 중이시네요. 잠깐 기다리니 물과 밑찬 내어주십니다.
저희 간짜장, 짬뽕, 볶음밥 한 개씩 주시죠. 어, 김치 맛있다, 의외로. 양파 엄청 많이 주시네.
양파가 거의 반개를 주네요. 그것도 큼직큼직하게요. 전 양파를 좋아하는데 좋네요.
중국집에서 오늘의 문제, 빠밤.
세종대왕이 만든 우유는?
오해우 아닌데 아야오여우유. 빠밤.
볶음밥 나왔습니다. 볶음밥의 양에 비해서는 그릇이 좀 크네요. 일반적인 중국집 볶음밥보다는 채소의 비율이 많은 듯하고 깨가 참으로 넉넉하게 뿌려졌습니다. 그리고 밥알 하나하나가 불질된 흔적이 보이는 것이 제대로 만든 볶음밥인 듯합니다. 뭐 이 정도 비주얼이면 무조건 상위권이죠. 맛있는 볶음밥의 근본 달걀국 나옵니다. 맛을 보는데 와, 다른 비법이 있는지 아니면 맛있는 조미료를 사용하시는지 입에 쫙 하고 달라붙네요. 술한 느낌의 달걀 후라이 밑으로 살펴보면 아따 마 비주얼 끝내주네요. 밥알 하나하나 그슬러진 자국 어떡합니까? 반하겠네요. 역시나 고슬고슬한데 약간의 기름기도 느껴지는 것이 비주얼적으로는 완벽하네요. 약간 진짜 약간 싱겁기는 한데 고소한 향과 입안에서 퍼지는 고슬함, 일단 볶음밥은 최상이네요. 볶음밥에 엄격한 수장이도 맛을 보는데
맛있어.
짬뽕 나왔습니다. 한치와 채소. 어?
많이 먹어.
굴도 보이네요. 굴 들어간 짬뽕 너무 오랜만이네요. 삼선 짬뽕이 아니라 일반 짬뽕인데 굴이 들어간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삼선 짬뽕 시켜볼 걸 그랬나요? 칼칼하게 올라오는 향이 침샘 고이게 합니다. 내용물 살펴보면 국물에 잠겨서 잘 보이지 않던 재료들이 생각보다는 다양하게 들었습니다. 그럼 통통해 보이는 굴부터 맛보고요. 역시 굴맛 어디 안 가네요. 국물도 한 수저 합니다. 아, 그런데 국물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자꾸 손이 가네요.
야, 짬뽕도 맛있다. 국물이 찐득하게 좋은데.
생각보다 건더기가 먹을수록 적지 않네요.
짬뽕 해물이 막 엄청 푸짐하다는 아닌데.
응, 별론데.
왜?
너무 비리고 매워.
아, 그게 비리게 느껴지고 아빠는 해물의 향긋함이 느껴지는데.
너무, 너무 비려. 그냥 볶음밥이 제일 맛있어.
아빠는 짬뽕. 이 집 간짜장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세 개 중에 아빠는 짬뽕, 니는 볶음밥이네. 근데 셋 다 맛있다. 분명할 만하다. 불이 들어갔는데 왜 비리다고 생각하기 불향일 수 있겠다.
특히 국물이 저에게는 너무 좋은데요. 정말 시원하고 약간의 찐득함까지 진짜 그릇째 마시고 싶은 국물입니다.
아, 아빠는 국물 너무 좋은데.
간짜장입니다.
몽.
면은 탄력 있어 보이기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쪽이긴 하네요. 오이채와 볶음밥에 올려진 수란 같은 후라이 있고 면의 윤기가 참 보기 좋게 빛납니다. 짜장을 살펴보는데 재료들이 잘게 다져진 스타일이네요. 제 기준에는 제가 선호하는 것보다 양파가 조금 더 볶아진 듯한데 고소한 짜장향이 올라오고 되직한 농도 좋고 잔잔한 윤기 아름답네요. 보기보다는 채소들이 살아있습니다. 아삭아삭 씹기 좋네요. 꾸덕함이 느껴지는 짜장 부어주는데 간짜장이 되직해서인지 잘 비벼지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생각보다 채소가 많이 들어갔나? 색이 그리 진하진 않네. 싱거운가?
간짜장 치고는 생각보다 전혀 자극적이지 않네요. 담백한 짜장이라는 말이 어울릴지는 모르지만 어쨌거나 그런 느낌입니다.
음, 고기가 많다. 은근 간짜장이 생각보다 마일드하다. 조금 더 달거나 짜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웰빙 간짜장이야, 웰빙 간짜장. 역시나 짜장하고 같이 줘서 약간 싱겁긴 한데 기본적인 볶음밥이 제대로다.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용문 잘 먹었습니다. 제 느낌은요. 역시나 오래된 곳은 다 충분한 이유가 있다. 짬뽕은 요 근래 먹은 짬뽕 중에 가장 시원했고 밥알 하나하나 잘 볶아진 볶음밥. 그에 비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평타 이상은 하는 간짜장. 중국 음식 좋아하신다면 용문은 꼭 한번 방문하셔야겠네요. 중앙동의 나머지 유명 중국집도 곧 방문해봐야 할 듯합니다. 이상 맛찾꾼이었습니다.